곡예사 보여주라고? 너 나 곡예사 부르는 거 본 적 있어?
거기서 아니?
궁금하니?
아니?
시기 다른 래퍼들의 반대편을 바라보던 래퍼들의 배포 그건 백 퍼센트 개빵 모두 개빠라게 다 템플에 대도시 갑분자의 대포 대술 업들을 해 헤어지 대주로 난 이 게임에서 아크로바 내 게임 랩들은 전부 다 가물에 무말하지만 나를 바라보는 래퍼들은 말하고 시작해야 돼. 존재는 성 그밖에 내 저천의 트위스트 딥해진 기운 탓에 쟤네는 챙겨야 돼 품위를. 여기는 힙합 사는 곳이 아니야. 거기는 발라드 래퍼. 난 여기에 진짜 랩 때 넌 발라드를 해줘. 쟤네는 얼굴이 먹혔고 돈 벌어줬던 거 다 했지. 다시금 처음으로 돌아가 내 음악 취향을 바꾸면 그게 더 멋있어 보일까? 야 그냥 come by you spirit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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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던 대로 fuck 조까 저기 빙시 병시 병시 제대로 된 것들만 찾아 날 깎으려는 애들에게 난 장애한 선생의 마음으로 봐. 멋있는 조각가의 꿈을 심어줬다. 난 했던 대로 외줄 타서 리듬 타지 fuck off. 그때 비비바른 한 래퍼가 나, 나에게 말을 건다. 요즘 사회는 큰 돈 벌어야 돼. 야 이 새끼야. 화장하는 남자 쪽팔리면 왜 래퍼했냐? 티비 나가려면 파우더 찍어 발라야지. 좀이라도 이쁘장하게 찍어 담아야지. 요즘 사회는 큰 돈 벌어야 해. 야 이 새끼야. 화장하는 남자 쪽팔리면 왜 래퍼 했냐? 티비 나가려면 파우더 찍어 발라야지. 그냥 다 족가고 난 니네 찍어 담아야지. 오늘의 내일의 너 그리고 오늘의 나 이젠 대체 왜 내가 널 부러워해. 더러운 돈벌이 너 어떻게 더 벌릴 생각이 주가 돼? 내 올해는 멋지게 만들어 멋지게 팔아. 띠꽃은 퍼그다. 내 곡에는 정신 이상자라 처음부터 이 게임은 너에게 부정패. 어리바리 끌 시간이었다. 이제 어디까지 갈지 내 역량의 게임. 이제 내 앞에 상승곡선 네 엄마 등골보다 휘어서 폭등이 돼. 내 혓바닥 현란 춤 사이 내 멘탈을 가져와 돌려서 저글링해. 내 형제들 저보다 데리고 와 시위를 해봐도 폭포 촛불이 나. I don't need a doctor. 감성 같은 거 안 팔아. 나 원해 파멸. 나 발걸어왔던 얘들아 제발 밤새 너무 크게 또 봐줘. 내 밥벌이는 창피할 것들이 없게 번다고 지켜내. 이 발언 내가 한다한 밧줄 절대로 내절, 내려올 일이 없지. 뭐라 알아. 내 뒷담으로 만들고 <laughs> 불만들을 가진 내가 문자로 치버는 무리들에 내가 뭐를 하면 될까. 그냥 받아버리는 게 평난 내가 평가. 그때 비교를 한 래퍼가 내게 말을 건다. 요즘 사회는 큰 돈 벌어야 돼. 야 이 새끼야. 화장하는 남자 쪽팔리면 내 래퍼 했냐? 티비 나가려면 파우더 찍어 발라야지. 좀이라도 이쁘장하게 찍어 담아야지. 요즘 사회는 큰 돈 벌어야 돼. 야 이 새끼야. 화장하는 남자 쪽팔리면 왜 래퍼 했냐? 티비 나가려면 파우더 찍어 발라야지. 그냥 나 족가고 나 니네 찍어 담아야지. 외설? 예술? 나 몰라. 이 세계에서 만약 사과나무 씨를 준다면 난 됐어. 네가 말한 옵션은 최고 아닌 최선. 닭을 맛 좀 나게 열어 귓구멍을. 알겠어? 외설? 예술? 난 몰라. 이 세계에서 만약 사과나무 씨를 준다면 난 됐어. 래퍼, 디제이, 댄서, 뭐 탤런트 투명해졌다고 말한 너에게 말해줄게. 야 요즘 사회는 큰 돈 벌어야만 해. 근데 새끼야, 나 화장하는 네가 쪽팔려서 래퍼 했다? 그래 티비 나가려면 파우더 찍어 발라야지. 여자같이 이쁘장하게 찍어 담아야지. 요즘 사회는 큰 돈 벌어야만 해. 근데 새끼야, 나 화장하는 네가 쪽팔려서 래퍼 했다? 그래 티비 나가려면 파우더 찍어 발라야지. 난 니네 <laughs> 아이
그냥 매번가 하고 싶었던 것 같아.
근데 내가 이 노래를 몰라. 모르는 노래야.